이런 서비스는 처음이죠?
흩어진 나의 건강정보를 한눈에. 나의 건강기록에서는 내 건강정보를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확인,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예방접종, 진료이력, 투약정보, 건강검진, 건강관리 등 여러 기관에 흩어진 나의 건강정보를 한 번에 확인하세요. 내가 어떤 검사와 진료를 받았는지부터 어떤 약을 처방받았는지, 예방접종을 언제 받았는지 손쉽게 확인할 수 있고, 최근 십 년간 건강검진 이력을 통해 나의 건강 변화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의료기관을 방문할 때 나의 건강기록으로 과거 내 건강정보를 의료진에게 공유해 더욱 정확하게 진단하고, 갑작스럽게 응급실을 가더라도 신속하고 적절한 의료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나의 건강기록으로 내 손안의 건강정보를 확인하세요.
디지털로 여는 좋은 세상.